창세기 사십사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의 아귀에 넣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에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을 치는 데에 쓰는 것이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단코 아니하리이다. 우리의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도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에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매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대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와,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 머리를 슬퍼하며 스올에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보내소서. 그 아이가 아, 올려보내소서. 우리 여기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 어, 오늘 말씀은 요셉이 은잔을 찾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 앞에서 계속해서 말씀하셨던 내용들이 반복이 되어지고 이 요셉이 이 형제들의 어떤 이제 죄악들에 대해서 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들을 계속 열어주는 이제 그러한 일들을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 어, 식사 후에 요셉이 자신의 형제들을 보내며 형들을 테스트하기 위하여서 자신의 은잔을 그 자루 속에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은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에 아귀에 넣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베냐민의 자루 안에 자신의 은잔을 넣게 한 것이죠. 어, 애굽의 총리에게 성대한 식사 대접을 받은 그들은 경계심이 풀렸고 어, 자신들의 지금 상황에 대해서 잠시 잊었던 것 같습니다. 길을 가던 요셉의 형제들은 얼마 가지 못하여서 이 요셉의 사람들이 그들을 쫓아온 것을 알게 되어지죠. 그들은 무엇인가 아주 중요한 것을 찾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니 아니냐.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 점을 치는 데 쓴다는 것은 그만큼 요셉에게 중요한 물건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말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자신들이 결코 은잔을 훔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한 거죠. 구 절에 보면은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 그것이 발견되면 그 사람은 죽을 것이고 나머지 사람들도 종이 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요셉의 청지기는 또 호의를 베풀어서 더 작은 형벌을 말합니다. 목적이 있는 것이죠. 십 절에 보면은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 말과 같이 하리라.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은잔이 발견되는 사람만 종으로 삼고 나머지는 돌려보내겠다는 겁니다. 형제들의 자루를 풀기 시작합니다. 아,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서 나이 작은 자에게까지 조사할 때에 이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이 되어집니다. 루벤의 자리, 자루부터 풉니다. 그 안에 돈이 들어있습니다. 어, 깜짝 놀랐을 겁니다. 다리가 후들거리고 이게 돈이 왜 또 여기 아직 있는가. 근데 요셉의 청지기는 돈에 대해서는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갑니다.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됐다라고 성경이 말씀을 하죠. 근데 놀랍게도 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발견이 되어집니다. 이 다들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모두 놀라고 두려워한 것이죠. 이 순간 요셉의 형제들의 마음은 여러 가지로 갈라졌을 겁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지만은 자신들의 자루에서도 돈이 나온 것이죠. 그들은 속으로 아 이제 죽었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자루 하나하나가 열릴 때마다 돈이 쏟아져 나옵니다. 형제들은 모두 얼굴이 사색이 되었고, 그런데 무슨 일인지 이 요셉의 청지기는 이 돈에 대해서는 전혀 말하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은잔만을 찾습니다. 형제들의 자루를 하나씩 다 열었는데 마지막 자루인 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온 것이죠. 이 청지기는 그것만 문제 삼습니다. 그러니 이 형제들의 입장에서는 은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나온 것이 자신들의 자루에서 돈이 나온 것을 희석시킬 수 있는, 은잔이 나왔으니까 이 돈이 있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책임을 덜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었죠. 이 형제들에게는 다른 사람의 자루가 아니라 사실은 자신의 자루에서 돈이 나온 것에 대하여서 제일 신경이 쓰이고 마음을 두었을 겁니다. 사람은 남의 자루가 아니라 나의 자루에 신경을 쓰는 그런 존재라는 것이죠. 자신의 자루에 있는 돈이 분명히 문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오는 순간에 이 자신의 자루에 있는 돈 문제는 이제 수면 아래로 감춰지는 것이죠. 안심하는 마음이 드는 것이 이 사람의 얄팍한 마음입니다.
요셉의 형제들은 자신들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오지 않은 것에 대해서 안심하고 있지만은 않았습니다. 이제 예전의 형제들과는 다른 것이죠. 자신들의 자루에서 나온 돈 문제와 관심 밖으로 멀어지는 것에 대해서 그들은 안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은잔이 나온 것에 대해서 그들은 놀라고 두려워하고 그것에 대해서 아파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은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 애굽성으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요셉의 청지기는 은잔이 발견된 자만 종으로 삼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 같이 요셉이 있는 곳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죠. 베냐민만 보내지 않고 같이 가는 겁니다. 죽음의 자리로 함께 걸어가는 겁니다. 지금 빨리 그곳을 떠나야 혹시 나중에라도 문제 삼지 모르는 이 자신의 자루에서 나온 돈들에 대한 그 문제, 이것이 해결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그들은 동생을 버리지 않고 홀로 두지 않고 함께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죠. 그들이 함께 성으로 돌아간 것은 동생 베냐민의 문제를 베냐민의 문제로만 두지 않고 자신들의 문제로 인식하고 함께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삼 년 전에 요셉의 문제는 자신들이 구덩이에 집어넣었던 겁니다. 그리고 팔아버렸습니다. 이번에는 자신들이 아니라 베냐민이 스스로 문제를 자초한 것 같이 보입니다. 베냐민이 실제로 욕심 때문에 은잔을 훔쳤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자신들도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베냐민을 버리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문제가 아니라 베냐민의 문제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베냐민을 버려버리지 않는 것이죠. 그들은 그동안 인격적인 성숙을 하였고 이전에 요셉에게서 했던 이 잘못을 회개하는 그런 상태였던 겁니다. 요셉이 형제들을 시험하기 위하여서 오늘 이 베냐민의 자루에 은잔을 넣고 은잔을 찾는 것을 오늘 우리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이 형제들은 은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되자 그를 버리지 않고 함께 성으로 돌아간 것이죠. 인격적인 성숙을 이루었고 그들은 이미 달라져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도 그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과거에 행한 죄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에서 지금 우리는 성숙해져 있는가? 예전의 실수에 대해서 우리는 그만큼 성숙하고 또 성장해 있는가? 그래서 우리가 이 과거에서 이 과거의 우리의 연약함과 과거의 죄에서 우리는 늘 배우고 우리는 성숙해져야 되는 것이죠. 과거에 죄가 있다면 그것을 숨기고 아파하지만 말고 그것만큼 우리가 더 뉘우치고 깨닫고 또 성숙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죄만큼 성숙해 있는 사람, 죄가 많다고 그 죄 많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지은 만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그 회개로 끝나지 않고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그만큼 또 우리가 성숙해져 있는 그런 삶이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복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 가족 모두가 이 복을 누리는 복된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